현대로템은 폴란드에 K2 전차를 수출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한국과 폴란드 정부 간 25조 원 규모의 업무협약 체결이 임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대로템의 주가는 7월 22일 전일보다 4,200원 오른 24,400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3,054만여 주로 전일보다 36배가량 급증하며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현대로템의 22일 주가는 연초인 1월 3일에 21,250원에 비해 3,150원 오른 수준입니다. 주가가 급등하면서 주가 그래프는 수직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K2 전차 1000대를 17조 원 상당의 폴란드로 공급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대로템의 이번 K2 전차 공급은 단일 무기 수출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외국인은 이날 대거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외국인은 100만 7천 주를 순매수했고 기관도 38만 2천 주를 사들였습니다. 개인은 주가가 오른 틈을 이용해 131만 1,000주를 순매도했습니다. 현대로템의 분기별 실적은 기복이 컸지만 점차 안정화되어가는 모습입니다. 현대로템은 올해 1분기 매출액이 6,774억 원, 영업이익이 236억 원, 당기순이익이 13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현대로템의 연도별 실적은 하향세에서 벗어나 예전의 수준을 회복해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은 지난해 매출액이 2조 8,725억 원, 영업이익이 802억 원, 당기순이익이 514억 원을 나타냈습니다. 현대로템은 지난 10여 년간 2013년을 제외하고는 배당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현대로템은 2013년에는 순이익이 1,261억 원 발생했지만 그 이후에는 순이익이 적자이거나 규모가 미미했습니다. 현대로템의 최대 주주는 현대자동차로 지분 33.77%를 갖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최대 주주는 현대모비스입니다. 현대로템은 외국인의 비중이 4.09%, 소액주주 비중이 62%에 달합니다.
현대로템은 지난 1년여간 외국인의 비중이 소폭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의 비중은 지난해 7월 1일 4.27%에서 올해 7월 22일 4.09%로 1년여간 0.18%포인트 낮아졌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